앞으로 어, 좀 시간이 지나면 음, 사월 셋째 주 주일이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유월, 유월절 계산법을 따르는데 춘분 다음에 오는 첫 음력 보름 십오 일이죠. 예, 그것이 지난 첫 주일을 부활절로 어, 지킵니다. 근데 이 첫 음력 보름이 주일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 그 주일은 어, 부활절로 지키지 않고 그 다음 주를 부활절로 지킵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일을 제한 사십 일을 어, 사순절 이렇게 예, 지키는데 사십 일째 되는 날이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그날을 제의 수요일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금년에는 삼월 이일, 삼월 이일입니다. 음, 진, 어, 수요일이었죠. 예. 사순절은 제수요일을 시작하여 고난주간의 마지막인 성토요일에 마치게 됩니다. 이 사순절이라는 이 Lent는 길이라는 뜻이에요. 길이. 예. 봄의 기간을 뜻하는 것이 사순절입니다. 예. 사십 일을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고 공생애를 준비하신 기간이 사십 일이기에 그 사십 일을 영적으로 어, 저희들이 사순절로 지키고 그리고 어, 부활하신 날 저희들이 부활절로 지킵니다. 사순절은 예, 주님의 부활을 준비해서 어, 기도하고 또 경건한 삶을 살아나가고 또 회개하고 예, 그리고 금식하는 그런 음, 시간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검토해보고 성찰해보는 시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 어떤 관계를 잘 맺고 있는지, 예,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됐다라는 뜻인데 과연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살고 있는지, 예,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있는지, 예, 그리고 성숙을 위해서 절제하고 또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있는지, 내 말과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 이런 것들을 상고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음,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구약의 많은 말씀들이 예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메시아 되시는 그분이 예수님이신데 그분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들이 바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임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고요. 음, 시편 이 편 말씀에 보면 시편 이 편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예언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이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사십육, 오 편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그 메시아, 그분이 어떠, 어떨지, 어떤지, 그분의 왕권은 어떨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메시아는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는 분이다. 공평한 분이시다. 이 예언의 말씀을 해주고 있죠. 예. 그리고 이사야 음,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한 아이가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메시아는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평강의 왕이심을 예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떨, 어떤 분인지에 대해 예언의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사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예, 왕 되신 자로서 섬김을 받으시는 거죠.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신약의 말씀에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죽었다가 하나님을 보고 왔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데 성경 말씀에 의하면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을 보실 수 있고 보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나중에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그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하나님을 본 자는 없다 말씀하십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말씀에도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또 아는 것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는 영원하고 공평한 규이심을 말씀, 예언하고 있고 또 그 예언의 말씀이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임마누엘의 예언의 말씀은 마태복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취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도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는 예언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예, 있습니다. 음.